나 키레네 아까 쓰면서도 대체 뭔 스킬을 쓰나 궁금했거든요. 스토리를 보는데 스킬을 모르고 그냥 썼어. 오, 뭐야 이거 씨. 캐릭터마다 다 효과가 달라가지고 이게 빡센데? 그러니까 각자 맞춤형 버프를 주니까 이게 <laughs> 직관적으로 알기가 너무 어려워. 일단 한번 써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다 찍어주긴 했어요. 진짜 속도만 맞춘 상태. 속도만 백팔십을 일단은 커서에 맞춘 상태고, 에버나이트랑 써볼까? 뭐 실제로 어떤지 여기 얼음 약점 있으니까 한번 해보죠.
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.
궁은 이제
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
에버나이트한테 줘야겠다. 얘한테 주면 어떤 효과지? 그거 볼 수 있나요? 가하는 피해 십팔 퍼센트, 기억물질 추가 획득, 치명타 피해 십, 좀 미묘하긴 한데. 아, 그럼 한번 써보자. 지금 버프를 받은 상태 키레네. 궁 한 번 더. 어? 궁 또 쓸 수 있네?
눈 감지 마.
이번에는 그러면은 기척자 한번 줘볼게요.
함께 사랑의 약속으로 향하게.
두 번째부터 이제 열두 개 전부 다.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어? 뭐야? 서브딜 꽤 센데? 딜 기대 안 했는데 이십삼만 딜이나 나오네 이게? 그러면 한 오십삼 스택의 에버나이트.
일어나.
오십육 스택이다 이제.
마음을 열어주세요.
와! 좀 체감 있는데? 딜 센데? 그럼 사십오만씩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. 잘 나오네요. 근데 이제 세 번째부터는 궁이 그냥 줄에 없으면 그냥 평타 치는 거죠 이제.
눈 감지 마.
이게 일 회만 지속되는 애가 있고 영구 지속되는 애가 있고 이래가지고. 그러면 그냥 일반 공격으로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뭐 나름 딜이 나와요.
우리가 쓰는 대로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오, 오, 뭐야. 나름 딜이 있잖아. 이게 기억 파티로 가니까 다 딜 비중이 생긴다 애들이. 각자의 딜 비중이 생-, 오, 히아킨 개센 거 봐. 자, 에버나이트 소환 한번 하고 궁 한번 쓰고.
재밌게 놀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날 믿어.
와, 이십이만 괜찮네.
불가능은 없어.
키레네 생각보다 딜이 나오네.
새로 써내려갈 거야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애들이 다 딜이 나온다 각자. 이거 평타 강화 됐을 때 그냥 강화 쓰는 게 맞겠지?
새로 써내려갈 거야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나름 이거 추가타도 있고. 개척자가 책 필 때마다 추가로 나가는 거예요 저거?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
다른 애는 안 나가는 것 같은데? 아, 그런 거. 아, 개척자랑 키레네가 시너지가 오지는구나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엠포리어스 캐릭터 아닌 애들이랑 쓰면은 조금 제한이 있는 거죠 이게. 이게 특수 효과를 못 받고 그냥 강한 피해 사십 퍼센트 이거는 그냥 범용적인 피해 증가 효과니까 좀 애매하겠지? 결국에는 이 맞춤 효과를 받아줘야 제 성능이 나오는 캐릭터라는 거일 테고. 디자인이 되게 화사하게 된 느낌을 받았는데 스토리를 보고 좀 납득했어. 유독 캐릭터가 되게 빛나요. 어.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쓰고 평타했으면. 아, 하트를 뿅뿅 하는구나 이렇게. 와, 이렇게 꽃밭으로 만드는구나. 기술 되게 화려하네. 이 정도면 또 하나의 재난인데. 어, 얼어버리네? 와, 뭐야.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 채널 최스.